안녕하세요. 스마트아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GLE 모델별 프로모션 할인과 견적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즘에 재고 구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졌는데요. 근데 이 와중에도 주변에 보시면 이 빠르게 출고 받으셨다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게 출고까지 몇 달씩 대기해야 된다는 모델들이 어떻게 빠르게 출고 가능한지 궁금하셨을 텐데요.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그림을 보시면 저희는 이렇게 각 딜러사별로 재고 정보를 이렇게 취합을 해가지고 저희 이제 딜러들끼리 공유를 하고 있고요. 어 이제 벤츠 딜러사별로 이제 모아본 재고들이고, 이게 리스트는 하루하루 매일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 저희는 이런 자료들을 보고 어 이제 대기 중인 고객님이 있으시면은 어 바로바로 매칭을 해가지고 빠르게 출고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저희는 이제 렌트 리스 가능한 모든 차종을 취급하기 때문에 어, 벤츠라고 하면 이 한 군데 딜러사 정보만 받는 게 아니고 뭐 효성, 한성, 케이씨씨, 교학, 뭐 모토원 등 뭐 출고 가능한 모든 딜러사를 제휴사로 가지고 있고, 이런 곳에서 또 이렇게 취소차가 나오면 저희가 우선적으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단톡방 같은 데 보면은 어 바로 출고 가능한 모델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어 대기 중인 고객이 있다면 당연히 연락을 드려서 바로바로 매칭을 해서 어 출고를 해드리겠죠. 대, 다, 근데 이런 것들은 어 좀 운이 따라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맨날 나오는 게 아니고 정해져서 나오는 게 아니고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운이 좀 따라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보통 이렇게 빠르게 출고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갑자기 재고들이 뜨면 어 선점을 해서 출고 이제 하는 거다 보니까 이런 재고들을 잡으시려면 어 미리 문의를 남겨주셔야 됩니다. 미리 문의를 남겨주셔야 저런 재고들은 보통 이제 나왔을 때 바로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 하루 이틀 이렇게 기다려준 재고가 아니고 바로 이제 펀딩 진행을 해가지고 결제하고 출고를 바로 시켜야 되는 재고들이기 때문에 미리 남겨주신 고객들 위주로 저희가 연락드리고 바로바로 출고해드릴 수 있다는 거, 네, 그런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빠른 출고는 이런 식으로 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고, 어, 이제 견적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근데 이제 견적 보실 때 이게 렌트, 리스, 할부, 현금 등 이렇게 구매 방법에 따라서 할인율이 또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 제가 보여드린 지금 렌트, 리스 견적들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조금 변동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또 이제 출고되는 이 재고마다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견적 알아보기 전에 견적서상에 이 견적 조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계약 기간, 초기 자금, 운행거리, 뭐 잔존가치 등이 있는데요. 이건 원하시는 대로 변경 가능하시니까 문의 주실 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GLE 삼백 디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견적 조건은 육십 개월 이만 킬로미터 선납금 이십 퍼센트 조건이고요. 이 조건은 원하시는 대로 또 변경이 가능합니다. 리스와 렌트 조건이고요. 이게 리스와 렌트의 그 장단점이 각각 있기 때문에 뭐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게 맞는 걸로 선택해 주시면 되고, 근데 월 납입금만 보면은 렌트보다는 리스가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어, 수입차는 보통은 리스로 많이 진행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네, 견적서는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지엘이 사백 디입니다. 이것도 리스와 렌트 견적, 어, 확인해 주시고요. 견적 조건은 동일합니다. 육십 개월 이만 킬로미터, 선납금 이십 퍼센트 조건이고, 뭐 이제 일억이 넘는 차는 아무래도 신용등급이 좀 좋으셔야 무보증 승인이 좀 잘 난다는 거, 네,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지엘이 삼오공 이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뭐 인기가 많은 모델이죠. 네, 리스와 렌트 견적이고요. 이것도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화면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엘이 사오공입니다. 이것도 리스와 렌트 이제 비교 견적이고요. 저희는 이제 한 군데만 이제 알아보고 견적을 드리는 게 아니고 여러 군데 비교를 해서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대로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엘이 한번 알아보았고요. 상담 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스마트사이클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